김재구입니다. 민주노총이 지금 문재인 오 년 동안 잠잠하다가 우리 저 윤 대통령 정부가 들어서니까 본격적으로 국가를 전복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마저 들 정도로 엄청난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한미동맹 끝장내자. 북한 노동단체 등장까지 합니다. 그들이 보내온 연대사를 읽어요. 여기가 북한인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여러분, 조합 총연맹 민주노총이죠. 민주노총이 서울 도심에서 대규모 집회를, 집회를 가지면서 한미연합훈련 중단하라. 아니, 다 좋아요. 그런데 민노총은 북한 노동자 단체인 조선 직업총동맹, 그러니까 북한 직통이죠. 직총 중앙위원회가 연대사를 보내왔는데 이것을 우리 민주노총 산하에서 이거를 읽습니다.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보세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막 우비를 입고 집회에 참가한 조합원들은 전쟁 연습 반대, 미국 반대, 이런 문구가 아주 막대 풍선에 들고 한미 전쟁 동맹 노동자가 끝장내겠다 이러면서 막 난리를 피우고 서울시를 그냥 전부 다 마비시켜. 교통까지. 그리고 한미 전쟁 연습 중단하라. 한미 동맹 해체해라. 이런 얘기를 계속 어이가 없습니다. 그저 양경수 이 민노총 위원장이 무대에 올라와가지고 뭘 어떻게 하느냐. 당장 다음 주에 대규모 한미 합동 군사훈련이 예정도, 예정되어 있다. 이 나라를 전쟁의 화염 속으로 몰아넣으려는 윤석열 정부를 우리는 용납할 수가 없다. 그냥 깨부시자. 이게 말입니까? 아니, 지금 용공주의자들이 판치는 세상으로 다시 왔네. 한반도의 운명을 쥐락펴락하는 미국에 맞서 우리는 싸워야 된다. 이거 북한 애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북한 애들이 하는 걸 그대로 카페 해가지고 이 땅에서 그냥 도로 다 막아놓고 시민도 불편 주면서 이 대낮에 이런 짓거리를 합니다. 민주노총 애들이. 그리고 노동조합의 힘으로 불평등한 한미동맹 완전히 끝내버리자. 얘 뭐 하는 거야 지금 애들? 이거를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듣고 있으라는 겁니까? 경찰도 그렇고요. 국민의힘도 그렇고요. 이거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이러다가 정말 대한민국 막 이중간첩, 삼중간첩, 막 용공주의자가 막 들끓으면 어쩌려고 그래. 아주 선한 서민들, 시민들 스트레스 엄청 받겠지. 이날 집회 측에는 북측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북측 노동자 단체인 조선직업총동맹 얘네들이 보내온 연대사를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오은정이라는 사람이 낭독을 해요. 이 안의 내용은 뭐냐면 조선직총은 미국과 날, 남조선이 윤석열 보수 집권 세력은 이 시각에도 하늘과 땅 그리고 바다에서 각종 명목으로 침략 전쟁을 하고 있다. 아주 이 연습을 광란적으로 벌이고 있다. 노동자의 억센 그 기상과 투지로 미국과 그 추종 세력의 무분별한 전쟁 대결 광란을 저지 파탄시키세요. 이 명령을 내려. 북한 애들이. 그 이걸 갖다가 오은정이라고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통일위원장? 통일위원장 개뿔. 얘가 이걸 또 읽고 막 와! 이러고 이러는 거, 환호성을 지르는 거예요. 이게 대한민국 노동조합 연맹입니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나는 살다 살다 처음 봤어. 아니 문정권 오 년에 가만히 있다가 윤정권 백 일도 안 됐는데 우리 윤 대통령 정권에서 지금 이렇게 행패를 부립니다. 땡깡을 부려. 깡패가 아니고. 이게 뭔 얘기야? 그리고 왜? 왜 너네들이 북, 이북과 우리 동맹을 끝내라는 거야? 어떻게 하려고 너네들이? 정신 나간 것들이지. 말이 안 되는 거지. 야, 세상에 얘들이 뭐라고 하냐면 자주평화, 이석기 의원 사면 복권, 배말 들고 뭐 난리나? 난리 난리. 그리고 저 집회가 끝나고 서울역을 거쳐가지고 대통령 집무실까지 가요 또. 막 난리가 났어. 막 그냥 전쟁 반대, 자주평화, 이석기 의원 복권 사면 이런 거 들고 한미동맹 깨부시자. 한미동맹. 간첩들이 하는 짓을 얘들이 한다니까. 그리고 이북서 온 그 내용을 읽어주는 것도요. 이것도 잘못하면 간첩이 적용할 수가 있, 있는 거 아닌가? 야, 우리나라 정말 참 아니, 누가 시키는 거 아니야? 혹시 문정권 오 년에 있던 사람들이 시키는 거 아니야? 아니, 얘들 왜 이래? 야, 참. 그냥 도로 사 차선이요. 전부 다 얘네들이 막 장악해가지고 시내의 극심한 교통 정체가 장난이 아니었었고, 트위터 등 소셜 미디어에는 버스에서 내려서 걸어가고 있어. 버스가 안 간다는 거야. 버스 정류장에 폐쇄시켰다는 거야. 임시 폐쇄. 이래가지고 시민들이 엄청난 불편을 일으키고 말이죠. 이럴 때는 경찰이 삼천오백 명이나 왔으면 그 시내 못 들어가게 막아야지. 뭐했니? 같이 거기 놀았어? 난 이해가 안 갑니다. 어쨌든 이런 와중에 민노총은 누군가가 아직도 철진한 반미 외치는 민노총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는 당당히 여전히 반미다. 문재인 오 년 동안은 안 그러더니 지금 또 반미, 미국 동맹 끊어라, 훈련하지 말아라. 김정은이가 지금 김정은의 그 북한 노동자들이 보내온 메시지를 읽어가면서 함께 놀아요. 같이 쟤네들하고. 지금 난리를 개판치는 게 이준석이 개판치고 있는데 노동조합까지 이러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저는 한국에 부탁드리는데 민주노총 연맹에 가입한 단위 노동조합 위원장님들, 그 기업과 또 그 같이 일하는 그 장소에서 단일 노동조합만 운영하십시오. 가입하지 마세요. 왜? 이 사람 하는 거 봐. 나라 전복시키려고 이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석기도 간첩 혐의로, 혐의로 들어간 사람이에요. 어쨌든 지금 반미, 아니 반미, 그리고 외치고 한미동맹 깨부시자. 군사훈련하는 거 작살내자. 연합군사훈련 작살내자. 그러면 쟤네들은 핵 만들고 무기 엄청 만들어 놓고 있는데 우리는 가만히 눈 뜨고 보란 얘기냐? 우리도 방어권을 갖기 위해서 힘을 기르는 거야. 뭘 알고 얘기해? 여기가 사회주의냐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니, 그 데모하는 거 보니까 완전히 이북 평양에서 뭐 쟤네들 막 전당대회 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 여기 평양, 평양이야? 여기 북한이냐고 그런 느낌이 받았어 나는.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시간 줄입니다. 감사합니다.